그러니까 싸게 하는 거는 이거 반값 천에 하는 거지. 그렇게.
뭐가 달라요?
어?
뭐가 달라요?
그래, 그러니까 본인도 알잖아. 그 돼지고기인지 한우고기인지 먹어보면 알잖아. 이게 좋은지 아닌지 알 거 아니야. 눈이 있으면. 어?
맞아.
좋은지 아닌지 만져보고 이게 천이 까칠까칠한지 천이 이게 지내보면 알잖아. 빨아봤는데 뭐 상태도 그렇고. 이렇게 또 국산 원단이야. 싸게 하는 거는 중국산 원단인 거죠. 아휴, 이런 걸 17만 원. <laughs>
박스 치워드릴까요?
아니 아니.
괜찮아요?
동영상 찍고 있는데 가격을 얘기했으니 이거. <laughs> 이거 다.